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한 10일 만에 인사드리나요? 근데 또 진짜 한 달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. 안 그래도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, 아유, 저희 아이들 보면 이렇게 다 푸릇푸릇한데 뭘 찍어야 되나 하고 있는데, 지인분께서 또 자칭 저의 팬이라고 하시는 분께서 톡이 왔어요. 영상 왜 안 올려? 하고. <laughs> 무슨 숙제라도 해야 되는 듯 이렇게 오늘 저 영상 올라갑니다. <laughs> 저희 아이들 다 잘 있어요. 진짜 잘 있어요. 아이들 지금 낙오도 없이 이렇게 다들 푸릉푸릉해도 요런 아이들은 좀 빛감은 조금 빠졌어도 그래도 본연의 색감이 조금씩은 남아있는 듯 해도, 아니 요렇게 조금 알록달록한가요? <laughs> 아니 제주도 앞바다는 푸른푸른 시원하기라도 하죠. 저희 아이들 이렇게 보면 무슨 저수지에 녹조 낀 것 마냥 이렇게 초록입니다. 이렇게 이 아이들 사과꽃 이 아이들은 원래 초록이다 보니 근데 완전 진짜 초록에 완전 초록에 끝판왕. 이렇게. 집시 보세요. 세상에 집시 보랏빛. 그래도 이 영상 사진에는 조금 더 예쁘게 나오네요. 진짜 실물로 보면은 희끄무리 해가지고 넌 누구세요? <laughs> 할 정도인데, 이렇게 저희 아이들 잘 있다고 잠깐 근황 좀 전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죠? 베란다, 옥상, 또 키핑장, 또 노지 아이들 전부 다, 진짜 난감하네. <laughs> 그런 상태로 다들 있을 텐데, 그래도 또 저희 아이들 궁금해 주시는 분들, 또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 있어서 또 이렇게 집에 가기 전에 잠깐 아이들 영상에 이렇게 잘 있습니다 라면서 전체적인 샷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루비도나, 진짜. 그래도 루비도나 색감이 빠졌다 빠졌다 해도 그래도 요런 아이들 틈에서 예쁘죠? 그래서 루비도나, 항상 사랑받는 아이인가 봅니다. 여기 예전에 제가 얼마 전에 쇼츠에 올려드렸던 요 아이가 황금알이에요. 저도 처음엔 청옥하고 무슨 차이야 했는데 요렇게 느낌? 층층이 요렇게 자라는 느낌이 청옥하고는 또 완전히 틀리더라고요.
요 아이가 아마 물들면 좀 더 놀놀이한 느낌으로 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가을을 기다려 봅니다. 또 예뻐지면 그때 또 소식 전해 드릴게요. 이렇게 요 뒤쪽 아이들, 또 대품 아이들도 저렇게 다들, 지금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애들이 축 처졌어요. 무슨 가을날 허수아비 마냥 축 처져 갖고 있는데, 그래도 색감 남아있는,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살짝 봐줄만 해요. 그런데 여기 앙볼리 한번 보세요. 요 아이가 둘 다 같은 아이인데 오른쪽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줬고 왼쪽 아이는 분갈이를 안 해줬는데 이렇게 피멍이 세상에 완전 다 빠지고 완전 초록 중에서 이런 초록둥이가 있나요? 세상에. 이렇게 두 아이가 넌 누구세요? 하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또 옆으로 가면 또 저희 아이들 이렇게 또 이렇게 빈 공간에 지금 있는 아이들은 요 아래서 지금 저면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영상의 소식을 안 전해드려도 저면도 해주면서 아이들 케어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러블리로즈도 물고파 해가지고 엊그저께 저면 한번 쫙 해줬더니 아주 짱짱한 얼굴 하고 있고요. 그 옆에는 아유, 우리 신랑각시 열일하고 있어요. 둘이서 활짝 웃어가면서 저희 코노랑 니토비 아이들 이렇게 모아놨거든요. 저는 뭐 코노랑 니토비에 관심 눈길이 잘 안 가다 보니까 이렇게 몇 아이 안 돼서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못 안아가지고 신랑각시가 이렇게 잘 지키고 있습니다. 그 옆으로는 또 뭐가 있냐, 저희 쪼꼬미 아이들. 콩분이라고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았었는데 댓글에 이게 콩분인가요? <laughs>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. 제 눈에는 콩분입니다. <laughs> 요 아이들도 낙오 없이 지금 이제 여름 시작이 중반까지는 아니고 아직은 여름 초입인데 아직까지는 자리 잘 지키고 있습니다. 그 건너편으로, 아니 요 앞쪽에 여기 3단 화분도 얼굴 빵떡이 돼가면서 잘 있습니다. 아주 잘 있어요. 그리고 저희 이쪽에 건너편에 뭐죠? <laughs> 멀로 아이들도 이렇게 쪼로록 잘 있습니다.
전체적으로 아이들, 물고파는 아이들 입장 쪼글거리고 색감 다 빠졌어도 그래도 아, 건강하구나 하는 그런 아이들. 또 이렇게 칠복수도 못 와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요 아이들도 아주 잘 있고요. 그 뒤쪽으로는 여름에 이쁜 것 좀 보자 해가지고선 들여놓은 헤븐스게이트를 드렸는데 이름표는 핑크 마녀 이름표를 달고 왔어요. <laughs> 핑크 마녀, 핑크 여왕, 헤븐스게이트. 이름이 뭐 중요하냐 하지만 그래도 유통하시는 분들 이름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 이런 아이들 보면은 아, 같은 아이인데 누구는 헤븐스게이트 가지고 있다, 누구는 핑크 마녀 가지고 있다, 이런 어떤 논란의 거리가 되고 있잖아요. 저는 또 헤븐스게이트를 주문했는데 핑크 마녀가 왔다는. <laughs> 아, 그래요. 뭐 이름이 어떠면 어떻습니까? 예쁘면 장땡이죠. 아, 이렇게 저희 아이들 다 건강히 잘 있어요 라면서 오늘은 짧게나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더워서 더위 먹지 마시고 시원한 거 많이 드시면서 건강하고 힘찬 여름 보내시기 바랄게요. 청담이도 덥다고 깨부리지 않고 간간히 소식 전해드리면서 <laughs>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청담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.